안녕하세요. 저는 엔콕 영어 신유철입니다. 어, 올해도 저희가 프리윈터를 준비했습니다. 저는 영어 기본반을 맡게 되었고요. 수업 안내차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저는 어, 고등부 원장입니다. 아, 그리고 뭐 소개차 이렇게 화면을 띄웠지만 항상 제 프로필 사진을 보여드릴 때마다 좀 죄송한 마음이 크기 때문에 얼른 넘기겠습니다. 어, 프리윈터 영어 기본반의 수업 목표는 어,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제대로 된 어, 학습 습관을 가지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기본반 특성상 이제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학생들은 대부분이 음, 어, 앉아서 하는 공부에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이 좀 많아요. 제가 매년 이제 겪는 건데, 근데 그런 친구들은 앉아서 하다 보면 자기가 몰랐던 자기 모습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어차피 고등학교 입시는 저는 엉덩이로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얼만큼 의자에 엉덩이를 붙이고 펜을 잡고 열심히 공부하느냐가 결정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우리 기본반에서는 일 차적으로 제대로 된 학습 습관을 길러주는 것이 제일 중요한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앉아서 공부하는 습관만 잘 잡히면 모의고사와 내신 대비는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희 기본반은 저희가 레벨 테스트를 칩니다. 그래서 레벨 테스트 결과가 하이거나 아니면 자기 스스로 판단에 어, 나는 기본반을 들어야겠다라는 학생들은 저희 기본반을 들어오면 됩니다. 하지만 제가 한 몇 년 동안 해본 이제 바로는 어, 자기 실력에 대해서 객관적인 판단이 안 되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 기본반을 듣지 않아야 돼요, 않아도 되는 친구 또는 기본반을 들어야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일부러 기본 응용 심화반을 같은 요일 같은 시간대에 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수업 딱 들었는데 어, 자기 수준에 맞지 않다라 그러면 즉시 이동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수업은 아 그래서 이제 주 이 회 어, 화목입니다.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고요. 사실은 일부러 아홉 시까지 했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한 시간이 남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과제가 밀린다, 뭐 어휘, 어, 어휘 테스트를 마무리를 못했다, 아니면은 빈번하게 과제를 안 해오거나 덜 해온다, 그러면 이걸 명분으로 한 시간 동안 남길 생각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뒤에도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어, 따로 더 불러서 공부시킬 예정입니다. 네. 저는 엔콕학원에 이천이십 년 팔월에 입사를 했어요. 그리고 다음 해인 이십일 년 일월부터 지금까지 한 해도 빠짐없이 윈터와 프리윈터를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남기거나 더 불러내거나 이제 그렇게 애들을 많이 괴롭혀왔고 또한 많이 성장시켜 왔습니다. 어, 과제는 여기 교재는 안 적혀 있는데요. 교재는 자체 교재입니다. 제가 학생들에 맞춰서 자체 편집해서 이제 자료를 줄 것이고요. <coughs> 수업 <coughs> 죄송합니다. 수업 구성은 이제 어, 일 교시는 두 시간 수업을 하고 이 교시는 어, 확인학습을 할 것입니다. 어, 수업 시간에서는 어법, 구문, 서술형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비율을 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독해는 한 사십에서 오십, 듣기는 상시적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를 했습니다. 아마 수업 시간에는 문장 구조와 정보를 추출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할 거예요. 어, 문법이라기보다는 문법은 너무 디테일하죠. 일단은 당장은 문장을 볼 수 있는 눈을 키워야 됩니다. 어디까지가 주어며 어디까지 끊어야 되고 어디까지가 어디를 수식해주고 있는지, 그런 것들은 사실은 계속 반복돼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똑같은 말을 제가 굉장히 많이 하게 될 건데 그만큼 문장을 보는 구조는 생각보다 다양하지 않아서 거기에 집중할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독해 같은 경우도 어, 독해는 이런 거죠. 이제 해석을 한다고 무슨 말인지를 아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해석은 되지만 무슨 말인지 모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정보를 추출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할 것입니다. 그래서 많이 고생은 해야 될 거예요. 같이 고민하고. 네. 그리고 확인학습은 일단 과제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휘 시험을 치는데요. 당연히 미니 모의고사 또는 어법, 서술형 구문에 대한 어, 시험도 치고 일 대일 첨삭도 하지만 아마 메인은 어휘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clears throat> 십일월 달이잖아요. 프리윈터 시작하는 것이 한 삼 개월, 사 개월, 네. 그 다음에 시험 중간고사 치는 것까지 하면 오 개월 정도 남았거든요. 그러면은 어, 어떻게든 어휘라도 잡아놓으면 영어는 해결되는 게 은근히 많습니다. 그래서 진짜 반강제적으로라도, 당연히 저는 강압적이진 않습니다. 그냥 같이 너도 고생하고 나도 고생하고 같이 한번 남아서 해보자. 나도 이때 올 테니까 너도 같이 와서 고생하자. 이런 식으로 어휘력을 어떻게든 붙잡아서 끌어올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때에 따라서 이제 미니 모의고사 그리고 뭐 서술형 어법에 대한 어, 시험도 치고 첨삭을 할 겁니다. 첨삭은 이제 조교 선생님이 일 대일로 해주실 거고요. 어, 저랑 오랫동안 같이 일해 오셨고 영어 실력으로는 잘하십니다. 네, 충분히 저는 자부심을 느끼기 때문에 뭐 믿고 맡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확인학습에 대한 유의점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어, 확인학습에서 일단 어휘, 아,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휘에 좀 많이 집중을 할 것이고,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수업 때마다 백육십 개는 무조건 외울 겁니다. 하지만 당연히 변동이 있죠. 어, 음, 처음에 이 영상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자기가 몰랐던 모습을 발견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생각보다 어, 치고 나가는 저 속도가 빠른 애들이 있습니다. 그건 자, 그러니까 일단 앉아야 되거든요. 일단은 앉아서 하다가 싫으니까 안 해왔지만 반강제적으로라도 앉아서 할 때까지는 못 간다. 일단은 다 해보자. 그러면은 그 고비만 넘기면 치고 나가는 제자들이 있습니다. 그게 참 재밌어요. 뿌듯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백육십 개 하자 그러면 막 하기 싫다고 칭얼대지만 어느 순간은 한, 어, 수업 때마다 이백 개, 삼백 개, 윈터 때까지 연결되면 사백 개씩 수업 때마다 외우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언어라는 것은 많이 본 사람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휘를 외워서 아는 단어가 많아지니까 속도가 빨라지는 것도 있겠지만 외우는 그 자체로서 속도가 빨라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심리적인 벽이 점점 낮아지거든요. 어, 뭐 어차피 외우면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앉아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앉기 전에 스스로 어떻게든 합리화를 시키려고 그러지만 일단 앉고 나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앉는 게 힘든 거지, 앉고 나서 하다 보면 속도가 붙습니다. 저는 매년 겪어요. 참 좋습니다. 그 기-, 기분이. 당연히 반대도 있습니다. 반대도. 그러니까 어, 아, 못하겠어요 하는 친구들은 아, 일단 해보자 라고 하죠. 근데 또 못하는 친구들이 있죠. 근데 그 친구들은 당연히 백육십 개에서 약간 어, 개수를 줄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 친구 또한 앉아서 하다 보면 속도가 붙, 붙어요. 그럼 이제 다시 백육십 개로, 그리고 어, 좀 더 해볼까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음, 영어는 지적 능력을 요구하는 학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직접적으로 겪었고 결국에는 얼마나 앉아서 붙들고 있느냐가 저는 관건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앞에 설명드렸던 저희 기본반의 일 차 목표는 제대로 된 학습 습관을 길러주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일단은 어휘 시험 외 확인학습은 구성이 그때그때마다 좀 바뀔 수는 있어요. 예, 어, 프리윈터 이 기본반 학생들의 어떤 수준에 따라서 좀, 어, 어휘 시험 외 어떤 구성은 좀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좀 세 번째가 중요한데요. 항상 구두 테스트로 좀 마무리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개인적으로 저는 필기시험은 믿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이런 거죠. 이제 필기시험 치기 전까지 애들이 막 외워요. 그리고 자, 시험 치자 그러면 단기로 외웠던 걸 쏟아붓고 그대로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순간적으로 외워서 순간적으로 이제 시험을 치는 겁니다.
그럼 많이 헷갈려요, 사실. 아, 많이 헷, 많이 까먹어요. 그런데 어휘 구두 테스트를 치면 애들이 이제 머리가 하얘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대로 안 외운 거죠, 사실. 그러니까 단어를 여러 번 봐서 눈에 익으니까 외웠다라고 생각을 했, 하지만 실제로 이제 조교 선생님이나 저랑 구두 시험을 칠 때 애들이 머리가 하얘진다는 말을 하거든요. 그러면 덜 외운 거죠. 그럼 다시 빠꾸 해서 다시 외워오라고 해서 시험을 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어, 구두 테스트로 마무리를 좀 할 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고, 네 번째도 이제 어휘 시험 미통과 시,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아서 다 하고 가야 돼요. 그리고 어, 열 시까지 했는데 덜 하면은 당연히 다른 날 와서 하고 가야 됩니다. 당연히 그거는 약속을 받아요. 매년 어, 기본반을 시작을 할 때 아이들한테 또 학부모님들한테 이 약속을 받습니다. 어떻게든 와서 다 끝내고 가야 된다고. 네. 그 다음에 제 수업의 좀 특징인데요. 이것이 저는 좀 중요하다 생각하고 제가 매년 기본반을 맡는 이유입니다. 음, 일단은 면학 분위기를 방해하면은 저는 가만두진 않아요. 바로 자릅니다. 당연히 일 차 경고를 하고요. 그리고 저는 엔콕에 온 지 육 년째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되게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게 저는 삼 년 내내 다니는 친구들이 많아요. 하지만 그만큼 학생들이랑 소통도 하고 같이 고생하고 라포가 형성되어 있는 거죠. 하지만 여기는 비싼 돈을, 비싼 교육비를 주고 온 학원이기 때문에 목표는 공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해야 할 것들을 제대로 안 하고 주변 친구들을 공부 방해하면은 그냥 이별이죠. 네. 그래서 일 차 경고를 세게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또 그러면은 그냥 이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어, 덜한 부분이나 못한 부분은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까는 이제 확인학습 어휘였고 어휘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분도 예를 들어서 정규 수업 시간에 어떤 과제적인 측면들에 대해서 덜하거나 못한 것들은 다 하고 가야 돼요. 네. 그리고 마지막은 이게 이제 아, 저는 가장 계속 중요하다고 <laughs> 말씀, 다 중요한 것만 설명드리기 때문에 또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사실 기본반을 다닌다 아니면 학원을 다닌다, 학원을 다니는 것 자체가 부족해서 배우려고 다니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의지와 시간만 있다면 제가 다 봐줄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주 칠 일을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든 학생들 붙잡고 봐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이것이 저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수업도 자신 있죠. 저 되게 잘 가르칩니다. 하지만 그 플러스 알파로 어, 언제든지 학생들을 봐줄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것이 참 저의 강점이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번 추석도 마찬가지죠. 이번 추석 때도 이제 추석 끝나고 시험 치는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추석 당일날 빼고는 다 나와서 애들을 계속 다 케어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 매년 매년 어, 느끼는 부분이죠. 제가 뭔가를 대단하거나 잘나서 그런 게 절대 아니고요. 저는 학생들과 같이 함께 고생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에서 저는 자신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프리윈터를 시작하고 나서 끝나고 이제 윈터가 시작되죠. 그래서 이제 사 개월 동안 이제 어, 안 옮기고 사 개월 내내 다니는 친구들이 뭐 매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수업 때는 같이 좀 울기도 하고 같이 고생했다고 막 웃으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기도 하는데요. 올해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제 수업을 듣고 아이들이 잘 성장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고등학교 가서도 음 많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열심히 수업 준비할 것이며 변함없는 모습으로 어, 프리윈터를 어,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저기 학원 쪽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어, 상담 전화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좀 중요한 건데요. 레벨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일일이 다 제가 어, 학생과 어머님들께, 일단은 어머님들께, 아버님들께 레벨 테스트 관련해서 상담 전화를 드립니다. 네, 그래서 그때 또 뵙겠지만 언제든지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뵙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